이렇게 그린플럼이 메인이 되어서 하는 행사에 여러분들을 만나 뵙게 되어서 영광입니다. 저는 제조, 유통, 통신, 금융 분야에서 10여 년 동안 그린플럼을 하고 있는 최기웅 실장입니다. 반갑습니다. 현재 Bitek System에서 근무하고 있고요. 네. 요즘 AI도 그렇고 트렌드 자체가 점점 실시간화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Bitek System에서 수행한 프로젝트 중 그린플럼, VMware 그린플럼을 이용해서 실시간으로 서비스하는 금융권 사례를 공유하기 위해서 여러분 앞에 서게 되었습니다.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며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Bitek System의 주요 사업 소개 후 실시간 고객 여정 정보 분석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Bitek System은 36년 동안 각종 산업 영역의 솔루션들을 제공하고 시스템을 구축해 왔으며 현재 big data 솔루션 라인업 기반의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기업들은 다양한 데이터를 수집하고 이를 적극 분석, 활용하여 성장하기 위한 value chain을 만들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Bitek System은 데이터 수집부터 저장, 분석, 시각화, 그리고 AI까지 big data 생태계를 통합 서비스하고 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ETL, 데이터베이스, 그 다음에 IoT까지 포함하는 시각화 솔루션, 자연어 처리와 머신러닝 분야까지 컨설팅, 기술 지원, 프로젝트 수행, 그리고 운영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 big data 플랫폼 분야에서는 VMware Greenplum과 PostgreSQL을 통한 big data 서비스, Tableau를 통한 신속한 insight, 그리고 Splunk Enterprise를 통한 실시간 통찰력을 제공하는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Bitek System은 JMP를 통한 심도 있는 데이터 분석, Deno를 통한 데이터 fabric, Rational을 통한 프로젝트 관리, 그리고 실시간 보안 모니터링과 핵심 기술 유출 탐지 분석까지 섬세하게 서비스하고 있습니다. 자, <clears throat> 이제 실시간 고객 여정 정보 분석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고객 여정 정보는 고객들이 은행 업무를 볼 때 접근하는 모든 채널, 즉 웹사이트, 모바일, 고객 창구, 그리고 기관계 시스템들에서 발생하는 모든 활동 데이터를 뜻합니다. 기존에는 여러 채널에서 발생하는 데이터를 merge하는 그런 통합 시스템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특정 채널에서 발생하는 이상 감지를 할 수는 있지만 여러 채널에서 발생하는 활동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수집하고 merge하고 분석하는 것은 한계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세 가지 도전 과제를 해결해야만 했습니다. 첫 번째로 모든 채널을 통합해서 실시간으로 수집하고 저장해야 합니다. 실시간으로 수집하려면 5초 이하의 micro batch가 가능해야 합니다. 또한 대용량을 빠르게 처리할 수 있는 데이터베이스이어야 합니다. 두 번째로 수집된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활용하기 위해서는 분석 시간을 줄여야 합니다. 이를 위해 데이터베이스 내에서 분석이 수행되어야 합니다. 세 번째로 효율적인 시스템 운영 비용을 위해서 오래된 데이터는 저렴한 저장소에 저장하고 또 조회가 필요한 경우 쉽고 빠르게 조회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를 위해 데이터베이스는 저장소와 빠른 속도로 연동할 수 있어야 하고 저장소의 데이터를 SQL 형태로 조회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 세 가지 도전 과제를 위한 솔루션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실시간 데이터 수집 단계입니다. 웹사이트, 모바일, 고객 창구, 그리고 기관계 시스템으로부터 고객 행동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수집하여 카프카의 토픽에 publish합니다. 이 카프카의 토픽에 publish한다는 것은 예를 들면 유튜브의 VMware라는 채널에 동영상을 게시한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실시간 데이터 저장 및 분석 단계입니다. Greenplum은 카프카의 토픽을 polling하고 있고 카프카에서 들어오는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소비합니다. 예를 들면 Greenplum이라는 소비자는 아까 그 유튜브의 VMware라는 채널을 구독하고 있고 채널에 동영상들이 업로드되면 Greenplum은 실시간으로 그 동영상들을 DB에 저장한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데이터 활용 단계입니다. 실시간 활용을 위해서 Greenplum은 카프카에서 데이터를 수집하는 것뿐만 아니라 카프카의 데이터를 보내기도 합니다. 이번 프로젝트에서는 카프카에서 Greenplum의 AI 모델 결과를 polling하고 있다가 실시간으로 가져가도록 구성하였습니다. 또 JDBC를 통해서 콜센터와 포탈에서도 분석 결과를 줘야 합니다. 자, 다음 장부터는 이 카프카와 Greenplum으로 이어지는 데이터 파이프라인에 대한 설명, 그리고 이 파이프라인이 왜 빠른지에 대한 설명, 그리고 Greenplum에서 카프카와 연동하는 job 상태를 모니터링하는 화면, 그 다음에 Greenplum에서 실시간으로 분석이 가능한 이유에 대해서 설명드리겠고요. 마지막으로 object storage와 연동하는 부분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카프카를 이용한 데이터 파이프라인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Greenplum에서 제공해주는 GPSS라는 커넥터가 있습니다. 이 커넥터를 통해서 Greenplum에 수집되는 데이터를 Greenplum의 staging과 history 테이블에 실시간 저장하고 사전에 등록된 batch procedure가 바로 실행되어 데이터가 변형, 가공되어 summary 테이블로 저장됩니다.
여기까지가 Greenplum이 polling 주기를 5초 이내로 하여 micro micro batch 형태로 실시간 처리하는 부분입니다. Greenplum의 실시간 처리 속도는 초당 17만 건이 나왔으며 초당 2에서 4만 건 되는 행동 데이터는 DB 적재 후 데이터를 가공하는 것까지 포함되어 있으며 초당 10에서 13만 건인 중계 로그는 DB 적재까지입니다. 이 프로젝트 말고 POC라든가 벤치마크 테스트를 했을 때 초당 100만에서 200만 건까지 확인이 되었는데 이번 프로젝트를 통해서도 충분하게 이 아키텍처가 문제 없다는 것을 검증하였습니다. 그렇다면 데이터를 수집 분석만 하느냐? 예전에 데이터베이스는 수집된 데이터를 분석하는 게 목적이었다고 하면은 현재는 분석된 결과를 다시 카프카에 전송함으로써 다른 시스템들이 실시간으로 데이터를 쓸 수 있도록 서비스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전부 다 stream화 시킨 게 이번 실시간 프로젝트의 주요 아키텍처입니다. Greenplum 서버 스트리밍을 사용하여 데이터 stream 처리가 왜 빠른지에 대해 두 가지 이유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앞단에서 수집한 이 부분, 앞단의 부분은 카프카에 계속 넣어주기만 하는 부분이고요. 자, 첫 번째로 ETL 하게 되면은 계속 batch가 돌아가는데 저희는 GPSS 설정만 하게 되면은 daemon에 등록되어서 자동으로 micro micro batch, 즉 polling에서 가져가는 구조입니다. 두 번째로 일반적인 데이터베이스는 마스터를 통해서 데이터가 들어가지만 GPSS를 사용하게 되면 GPFDist라는 native adapter를 통해서 데이터 노드에 병렬로 바로 들어가게 되면서 적재를 빠르게 처리할 수 있습니다. GPCC라는 Greenplum의 UI 관리 화면에서 GPSS 기능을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카프카의 topic과 테이블을 매핑시키는 것이 job 생성입니다. YAML이라고 하는 컨트롤 파일을 등록하여 job을 생성하고요. 이후 job에 대한 로그가 남는데 이렇게 UI에서 편리하게 모니터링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작업을 카프카 topic마다 하게 하여 그 해당 시스템에서는 이러한 job이 약 40개 정도 등록되어 운영되고 있습니다. Greenplum은 이와 같이 여러 대의 데이터 노드로 구성되어 있고 이 데이터 저장과 연산을 데이터 노드에서 병렬로 수행합니다. Greenplum은 이 데이터 노드에서 extension language를 통한 분석이 가능합니다. 즉 분석을 위한 별도의 서버나 어떤 데이터 추출 없이 DB 내에서 병렬로 분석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요즘에 인기 있는 파이썬 등의 언어 또한 Greenplum 내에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즉 DB 내에 procedure에서 파이썬 코드를 모든 데이터 노드에서 병렬로 수행하기 때문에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분석할 수 있습니다. 또 in-DB 분석은 MATLAB, R, 뭐 Java, PostGIS 등도 사용할 수 있지만 이번 프로젝트에서는 파이썬을 사용하였습니다. 네, 실시간 수집과 분석에 대한 부분은 이렇게 정리하도록 하고요. 다음은 object storage와 연동하는 방식입니다. 데이터 양은 점점 많아지고 과거의 데이터도 확인이 가능하여야 하기 때문에 최근 데이터는 Greenplum에 있고요. 3년 이상의 데이터는 object storage에 저장하게 됩니다. 이 object storage는 보시는 바와 같이 이 Greenplum 클러스터가 아닌 외부에 있기 때문에 external table을 사용하는 것이고요. Greenplum에서 제공하는 Platform Extension Framework라는 것을 사용합니다. 이 PXF는 외부에 있는 데이터를 Greenplum의 internal table처럼 SQL 형태로 저장하고 조회할 수 있게 해줍니다. 여기서의 장점은 데이터 노드마다 병렬로 데이터를 읽고 쓰기 때문에 읽고 쓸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데이터 노드 안에서도 병렬로 처리하기 때문에 빠른 서비스가 가능합니다. 또 요거를 사용하게 되면은 object storage에 3년 전 데이터를 조회할 수 있는 external table과 또 DB 내 local 테이블 간에 join을 해서 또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네, 이런 Greenplum의 기능도 프로젝트에 적용하였습니다. 이제 우리는 이 세 가지 도전 과제를 해결했습니다. 실시간으로 수집하고 저장하는 부분을 카프카의 stream 데이터를 GPSS를 통해 실시간 수집하여 Greenplum에 저장하여 해결하였습니다. 또 실시간으로 분석하는 부분은 in-DB에서 병렬 처리로 파이썬을 수행하여 해결하였습니다. 또 다른 저장소에 저장하고 쉽고 빠르게 조회하는 부분은 PXF를 통한 외부 저장소와의 병렬 연계로 해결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데이터 활용 측면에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실시간으로 고객 데이터 조회가 가능하기 때문에 고객이 웹과 창구에서 동시에 출금 요청이 있는 경우를 감지할 수 있고, 또 고객이 콜센터에 문의했을 때 이 고객의 최근 데이터 이력을 이미 알고 있으므로 더 빠른 응대를 할 수 있습니다. 고객 활동 분석 데이터를 기반으로 여러 채널을 통해 개인 맞춤 마케팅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마케팅의 반응을 실시간으로 분석하여 빠른 의사결정을 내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1금융권 은행의 실시간 수집, 분석과 활용을 위해서 VMware Greenplum을 성공적으로 적용한 Bitek System의 프로젝트 사례를 말씀드렸습니다. 이 reference 외에도 Bitek System은 big data 플랫폼 분야에서 100개 이상의 성공적인 프로젝트 경험이 있으며 현재 여러 reference에서 big data 시스템을 구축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데이터 수집부터 저장, 분석, 시각화, 그리고 AI까지 big data 생태계에 대한 통합 솔루션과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 역량을 갖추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Bitek System의 경험과 역량을 바탕으로 여러분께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